샬롬, 바라크. 오늘은 11월 22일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27절에서 36절입니다. 예수님을 밴 태와 먹인 젖이 복이 있다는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지 십계명에만 비추어 봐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를 비춘 예수님의 빛으로 저의 어둠이 다 사라졌는지를 살펴보면 구석구석 치우지 않거나 방치된 어둠이 보입니다. 어젯밤에 반품 교환 신청한 물건이 현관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교환은 해줬는데 반품을 안 받아갔습니다. 그때 택배 직원분은 반품 담당이 따로 올 거라고 했는데 안 왔습니다. 나는 할만큼 했는데 안 가지러 왔으니까 어떻게 할까? 나도 은근슬쩍 방치? 이게 탐심이지요. 월요일에 회사로 다시 연락해 보겠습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조금 나아졌겠지만 죄로부터 멀어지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여전히 갈 길이 멉니다. 그래도 주님께서 힘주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에 비추어 좀 더 예수님의 빛을 발하는 하루를 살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바라크.